여기 대표님께서 구독자분들 선정하셔서 요 마스크를 한 박스씩 주신다고 하거든요. 요즘 아주 제일 필요한 물건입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충청북도 청주에 왔는데요. 여기 공장을 시작하시는 분께서 공장 풍수, 그 다음에 본인의 사주, 사업운, 그 다음에 파트너와의 관계, 그리고 사원과의 관계까지 전부 의뢰가 들어와서 오늘 하루 제가 이 공기 좋은 충청도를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찬찬히 보시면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앞으로 사업을 시작하실 분께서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의뢰를 하신 대표님께서 선천수는 토기운이시고요. 그 다음에 후천수가 수기운이신데, 여러분, 우리가 선천사주가 토기운이든 목기운이든 그 운을 개운시키는 거는 후천수입니다. 지금 공장이든 아니면 회사든 다들 어려운 시기인데요. 이 시기를 잘 극복하고 그리고 이 회사가 탄탄하게 성장을 해서 해외로까지 쭉쭉 뻗어나갈 수 있도록 제가 오늘 확실한 개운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표님에게 필요한 디자인 개발을 하는데 필요한 색상이 어떤 게 좋은지, 그리고 또 직원은 어떤 직원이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원인지, 또 해외로 영업을 하는 파트너는 어떤 파트너가 우리 회사를 확실히 키워주겠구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기 어떻게 되시죠?
예, 공장장입니다, 여기.
아, 네. 공장장님이시고.
저는 여기 그 사업 파트너로 이제 유통 쪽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니, 대표님은 그렇게 뭐 잘생긴 얼굴 보여주기 힘드십니까? 저쪽에서 지금 안 나오시네요.
대표님이 조금 쑥스러움이 좀
네.
예, 그런 경향이 좀.
많으셔가지고. <laughs>
거기서 잘 들으시고요. 대답만 잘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 여기 보면 대표님은 후천수가 수의 기운이에요.
예.
선천수가 토의 기운이신데 이분의 선천수에는 수가 쫙 깔려 있어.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돈줄이 많으신 거죠.
음,
아,
예, 우리 같이 돈 좀 벌어볼까요? <laughs> 저도 여기 사업에 같이.
<laughs> 아, 든든한데요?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이 수기 어디 회사든지 간에 자, 이 대표님이 중심이 돼야 돼요.
예.
그리고 사업 파트너나 공장장님이나 다 서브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수기운에 맞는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뭐 아니면 그 지역 이런 건 다 이분에 의해서 결정이 돼야 되거든요.
음,
어,
자, 대표님 같은 기운에 이 사주면은 여기가 청주시 청원군이잖아요.
예.
아주 지역이 잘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바깥에서 조금 봤는데요.
음,
바깥에서 본 기운도 공장의 이런 위치나 차지하고 있는 그런 위치도 잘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이거 뭐 풍수 보고 하신 건가요, 혹시?
음,
대표님 풍수 다 보고 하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선견지명이 있으셔서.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제 저한테 상담을 오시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서는 사업이 잘 될 분들은 이렇게 미리 알아서 딱 자리를 잡으시더라고.
어,
음,
그런데 오셔서 아, 앞으로 사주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그분의 터를 보면 또 그분 터도 좀 안 좋으신 경우도 많아요. 제가 지금까지 상담을 해드린 분들 중에는 지금까지 어려웠어. 근데 저한테 개운법을 들으러 오신 거예요. 선천 사주가 어떻든 내가 이 후천수를 가지고 개운을 하면 그만큼 조금 빨리 나한테 좋은 기운을 몰고 오는 거예요. 그 개운법 자체는 나한테 얼마만큼 좋은 기운을 몰고 오느냐, 나쁜 기운이 나한테 오지 않게 하느냐에 그게 중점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숫자나 색상이나 방향이나 이런 거로 다 결정이 됩니다. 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 위치를 선정하신 거나 아니면 본인의 기운으로 지금 저한테 의뢰를 하신 거나 뭐 지역명, 그 다음에 지금 이 물품이 어떤 거였죠? 물품이 마스크죠?
아, 예,
아, 예, 저희 마스크
네네.
마스크
행사 있습니다.
예.
지금
마스크 뭐 이런 게 전부 다, 예, 전부 다 조금 잘 맞는 기운으로 저한테 상담이 들어오셨어요.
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기분 좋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아, 잘 되시겠구나.
아,
예, 이런 분 상담은 저 되게 좋아요, 기분. 예, 그렇게 되시는 거고, 이게 월드크린이 마스크 이름인가요?
네, 월드크림 마스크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상호도 잘 지으셨네. 돈이 되는 상호네, 돈이 되는 상호. 예, 월드크린. 돈 되는 상호예요. 이분의 후천수에는 흰색이 나를 생해주는 색깔이에요. 대표님의 색상.
음,
수의 기운이기 때문에 검정색이 나의 기운이고 흰색이 나를 상생해주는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는 전부 흰색하고 블랙 화이트만 하시면 될 것 같아.
음,
이분은 노란색은 절대 하시면 안 돼.
아,
음,
그런 건 개발하지 마시고, 예, 노란색이나
명심하겠습니다.
음.
겨자색 이런 건 하지 마시고 흰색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혹은 검정색도 괜찮아요. 그래서 두 가지 색상 외에 다른 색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요즘 핑,
이건 50개씩 포장이 돼 있는 거네, 그죠?
예.
네, 이렇게 50개씩 이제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
깔끔하게.
그리고
이거는, 예, 다 승인을 받은 건가요?
일단 그 마스크를 판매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공산품, 그리고 KF80, KFAD, 뭐 KF94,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예, 그건 알아. 네네.
그 지금 공산품으로는 시험 성적서랑 이게 판매가 가능한 상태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공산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그 KF94 어쨌든 94가 제일 좋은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예, 94 쪽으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험 성적서는 받았고 그 식약처에서 지금 워낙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한 상태라서 저희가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음. 아, 아, 네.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건 구사에 합격할 만한 성적은 다 받으셨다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예.
네네네.
그 허가만 남으신 거네, 그죠?
예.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승인만.
근데 그리고 이제 그때 그렇게 되면 이제 단일 포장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음, 음, 음.
네.
아직 그러면 사업을 확 시작을 하신 건 아니고,
그렇죠. 이제 시작 단계인 거죠.
아, 그렇게 이제 그런 절차를 다 거쳐서 시작을 하실 예정이시고요.
네. 네. 네.
일단 이 사장님이 마스크를 한다는 사주랑 잘 맞아요.
음,
그리고 색상도 흰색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이 하실 거는 직원을 잘 쓰셔야 돼. 그리고 사업 파트너를 잘 만나야 돼요.
예.
왜냐면은 뭐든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직원이다라고 하면 가장 측근에서 공장을 딱 책임져 주실 공장장님.
예.
그리고 또 관리를 해주신 격리 직원도 되게 중요해요. 예, 어느 회사나. 그리고 그 영업을 띄워줄 영업팀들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에요.
예.
세 군데가 핵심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맡아서 해줄 사업 파트너가 얼마만큼 이 대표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냐.
음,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이 대표님이 운이 좋은 운을 더 발휘를 시켜주느냐, 더 열어주느냐, 아니면 이 좋은 운을 막느냐는 이 파트너들과 직원의 어떻게 채용하냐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아, 공장장님 사주를 보면, 예, 공장장님이 후천수가 화기운인데 제가 아까 선천수 사주를 봤어요. 선천수가 목기운인데 유일하게 목기운이셔. 이 파트너분과 공장장님과 대표님 세 분 중에 유일하게 목기운이신데, 이 목기운으로서 화기운을 가지고 있는 이 공장장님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굉장히 반듯하게 열정적으로 일을 잘하실 분이에요.
음,
굉장히 반듯해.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가 검사가 하나 조금 뭐 잘못돼도 용납이 안 되는 분이죠.
예.
음,
그래서 밑에 직원들이 피곤해.
음,
이렇게 막 이렇게 조금 뒤에서 뒷담화 까는 직원도 있을 거예요. 아, 그냥 대충 좀 넘어가지. 아, 뭐 어차피 다른 데도 분량 나올 텐데 뭐 이러는 직원도 있을 거야. 근데 이분은 전혀 그런 게 용납이 안 되는 분이죠.
음,
그리고 그쵸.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그게 맞는 거기 때문에 공장장님을 잘 쓰셨습니다. 조금 돌아가더라도 제품이 제대로 된 제품을 생산해야 된다가 이런 분의 특징이에요.
음,
제가 사주를 많이 보면 다 그러셔. 그런 분들이 책임을 지고 있어야 돼. 거기다 이제 또 굉장히 열정적으로 일을 하시는 게 후천수 기운인데, 후천수는 내 움직임이에요.
음,
그러니까 선천수의 타고난 선천수가 그런 완벽함이라면 후천수는 움직이는 기운인데 이분이 화기운이시거든요. 아마 밤새 일하실걸요? 만약에 일이 들어온다. 그러면 밤을 새서라도 혼자라도 공장을 가동시키실 분이야.
음,
그러니까 대표님이 아랫사람으로 쓰신다라고 하면은 이런 분처럼 믿을 만한 사람이 없는 거죠.
어.
우리 파트너님 한번 보시면 파트너님은 토기운을 가지고 계시는데 후천수가 토기운이고 선천수가 수기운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중에 이 세 분 중에 사주가 제일 좋다 하면 우리 파트너님이에요. 내가 보기에 한 2년은 파트너님이 먹여 살려야 될 것 같아. 이 공장을 좀 먹여 살려야 돼요. <laughs> 저기 대표님, 예, 수수료 좀 많이 주시고요. 저기 파트너 꼭 잡으십시오. 예, 파트너가 기운이 제일 좋습니다. 아주. 예, 그래서 왜 기운이 좋냐면 32살 이전까지는 굉장히 고생하는 운이야. 좀 고생 좀 하셨어요? 32살 이후로부터 펼쳐지는 운이에요.
어,
근데 그 운이 되게 오래가. 예, 한 7, 80까지 가시더라고. 그러니까 선천기운이 그렇게 좋은데다가 후천수 또한 이런 토기운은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보기에는 뭐 꼼꼼해 보일지 모르지만 되게 정신세계가 자유로워서 전국을 다 다녀야 돼. 이런 사람은.
음,
그러니까 같이 해외도 많이 다니셨었나요, 혹시?
네, 뭐 해외 출장도 가고 그랬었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왜 이제 그 가장 중요한 직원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파트너도 있지만 공장장님하고 그다음에 영업팀하고 그다음에 이제 돈을 관리하는 그 경리 관리팀하고 그 세 파트가 가장 중요한데 그 세 파트 직원분들의 자리 배치를 제가 오늘 다 해드리고 갈 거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 내부도 좀 도배 좀 하셔야 돼.
음,
지금 이 색깔은 안 되고요. 제가 예, 화이트로 하셔야 됩니다.
화이트로?
네, 그래서 그런 색상, 예, 그런 걸 해드릴 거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공장장님 혹시 여기 그 회사 통장은 뭘로 만드셨어요? 대표님이나 공장장님이 두 분이 주축이 돼서 여기를 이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두 분이 맞는 은행은 이응과 히읗이 초성인 은행이에요.
예. 음,
신협도 초성이 히읗이 들어가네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응과 히읗이 초성인 은행을 선택하시면 돈이 좀 새는 일이 좀 줄을 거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돈을 벌어도 그게 뒤로 나가면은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없죠.
예. 앞으로 벌고 뒤로 미친다는 말이 그 말이거든. 그러니까 그건 소용이 없고, 내가 버는 게 차곡차곡 쌓여서 직원들을 위한 복리후생 또는 아니면 내가 제품을 생산하는 데 쓰는 연구비 이런 거로 쓰시는 게 대표님 맞죠?
네,
네. 예. 대표님이 쓰셔야 되는 이제 영업부, 영업팀이 사실은 그 회사의 그 밥줄이잖아요. 먹여 살리는.
그렇죠.
그래서 영업팀을 쓰실 때는 금의 기운인 영업팀이 가장 좋습니다. 그건 이제 제가 이력서를 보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긴 하겠지만, 금의 기운인데 음의 금의 기운, 예, 칠금이라고 하거든요. 후천수로. 그 칠금의 기운의 영업팀이 영업을 하면 굉장히 그 외부 소음이 작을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상냥하게 거래처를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할 거예요.
음.
되게 애교도 많고 그 다음에 또 설명을 굉장히 자세히 잘해주고 차분차분한 그런 직원이거든요. 그래서 쓰실 때는 영업팀은 금의 기운인데 7금의 기운인 직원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리 직원을 쓸 때는 경리 직원은 후천수가 목의 기운인 경리 직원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살림을 꼼꼼히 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수의 기운인 대표님을 보좌해서 굉장히 그 보조 역할을 굉장히 잘할 거예요. 그래서 경리팀 직원을 쓸 때는 남녀를 막론하고 목의 기운의 직원을 쓰면 회사를 꼼꼼히 챙기고 돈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 그런 직원이면서 대표님을 잘 보필할 수 있는 그런 직원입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님들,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여기 대표님께서 구독자분들 선정하셔서 요 마스크를 한 박스씩 주신다고 하거든요. 요즘 아주 제일 필요한 물건입니다. 저 공장장님, 혹시 이거 몇 분에게 주실 수 있나요?
예. 다는 못 드리고요.
네.
50분 정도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걸 50박스를 주신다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죠.
와, 여러분, thank you입니다. 네. <laughs> 우리 아주 오늘 봉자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요 영상 밑에 댓글 다시면 거기서 50분을 추첨해서 집으로 딱 배달해 드리겠습니다.